안녕하세요. 제 앞에 ZTE Blade A75가 있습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벨소리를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설정으로 가서 소리 및 진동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다음으로 설정 메뉴에서 벨소리로 가서 SIM1 또는 SIM2를 선택한 후 기본 설정을 통해 전화 벨소리나 음악에서 새로운 벨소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사용자에게 맞는 벨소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